생률 생률. 사람 살겠지. 맛있겠죠. 짜짜짜짜짜짜짜짜 바게트.
너무 야하게 나오잖아. 다시 찍어봐. 구도를 다시 해봐.
응?
지금 벗고 다, 다 벗고 이러고 있는 것 같잖아.
응, 목이 안 나오는데 왜?
그니까 그래서 더 그래 보여.
안 먹고 있어요, 여러분.
아니야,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고.
저번에 됐잖아. 인정했으면 되잖아.
아니야, 다시 처음부터 해줘. 생률 생률 안 했어.
지금.
아 싫어.
싫어.
아, 나 진짜.
나도 싫어.
아, 나 진짜.
여러분, 마라탕 시켰어요. 맛있겠죠.
생이 어머님이 어제 맛있는 거 먹으라고 돈 주셨는데 딱 맞게 시켰어요.
복시 thank you.
<laughs> 아침부터 기타 치는 장생이 라고 하기엔 두 시다. <laughs> 저 열 시간 잤어요.
원래 목소리로 하라고 말. 유리가 자꾸 저희 열 시간 잤어요 이렇게 말해요. 나랑 말할 때 그렇게 말해.
어쩌라고. 생이야. <laughs>
제가 기타 한 곡 쳐드리겠습니다. 아, 전 다 시작하고 해야지.
시작. <laughs>
어, 기다려봐. 그러면 그 아이유 그거 들고 올게. 아, 아.
아, 기타를 후드려 패는 사람 있다?
짬이야.
저희 어제 뭐 라이브 하면서 이거 먹고 안 치웠어요. <laughs> 세영아, 멀미 나는 차 촬영하고 있어. 어머. 팬티 보인다. <laughs> 어, 변태 같다.
이거 하면 아이유 되는 거 아니냐고?
아니라고. <laughs> 누워서 찍는 거 힘들다.
아, 그럼 누워서 해요. 이거 왜 이렇게 짧아?
주니엘 아니에요?
준이의 노래 뭐였지?
그거 일라 일라.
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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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.
<laughs> 안 찍을래. <laughs> 기괴해. 어디 가세요?
장따루 가을밤에든생각.
머나먼 별이 저 별에서도
죽음의 예고.
무서워.
노래 부르는 사람 살겠지.
<laughs>
감사합니다. 저희는 보옥씨가 준 돈으로 마라탕 사 먹을 거람, 사 먹었답니다.
꼬바로도.
맛있겠죠.
바꿀게요.
복제 불가의 섬세한 감성 보컬 아이유는 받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근데요, 항상 골든디스크 어워즈는 상이 이렇게 예뻐서 <laughs> 또 받을 때마다.
진짜 이쁘다.
기타 관심 없다더니 갑자기 골든디스크 보다가 기타를 잡더니 저걸 치고 있네요, 여러분. 어이없지 않나요? 저거 끈까지 맸어. 어이구.
왜? <laughs> 냉, 냉장고 청소하고 저는 방 청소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청소하고 장 보러 갔다 올 거예요. 열심히 해. 세용이 성애 제거하다 미쳤어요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사이코패스야?
Okay, bye.
여러분, 성애 제거 대체 어떻게 하는 거죠? 이렇게 해놓고 <laughs> 장 보러 가요. <laughs> 이렇게 해놓고 세용이가 성애 제거하다가 약간 처음으로 세용이의 본 인격을 본 것 같아요. 세용이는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. 세용이는 네, 여러분이 보시는 그런 네, 말을 아끼겠습니다. 가방 왜 챙겨가냐니까?
유리가 준 거? 유리가 준 거.
아무것도 안 들어있지. <laughs> 저희 장바구니 들고 장 보러 갈 거예요. 어, 아, 군대 슬리퍼, 군대 슬리퍼.
아, 귀찮아. 귀찮아.
세용이가 이런 사람인 줄 오늘 청소를 하면서 세용이의 진 면모를 발견했어요, 저는.
귀찮아.
손으로도.
저희가 아홉 시에 마트 닫는 걸 생각 못하고 아홉 시 반에 나왔어요. 그래서 동네 마트라도 가보려고요. <laughs> 저 우리 엄마 말투거든요. 아, 손 시려워서 끌래. 저희 결국 빈손으로 돌아가요.
토르토르.
일 층에서 짜파게티 사서 <laughs> 짜파게티 사서 물만두랑 먹기로 했어요. 동네 마트도 문을 닫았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, 저희처럼 살지 마세요. 노래 불러줘.
왜?
짜파게티.
짜짜짜짜짜짜짜 짜파게티 농심 짜파게티.
이상해. 짜파게티는 됐고요. 물만두는 하고 있고요. <laughs> 물만두는 하고 있고 놀토, 놀토 또 볼 겁니다. 만두랑 김치, 간장. 이 차전.
사람들은 모르지.
으아!
밖으로 보세요.
으아! <laughs> 음, 줘봐. 여러분은 여기서 원을 찾으셨나요? 제가 이거 <laughs> 보여줬더니 현 십 초 뒤에 정답! 원은 없어요. 땅따랑. 제가 열한 시에 일어난다 해놓고 두 시가 넘어서 일어났어요.
어이, 어이구, 어이구.
세영이가 해준 이거 뭐랬지?
전남친 토스트.
아, 모닝빵. 전남친 모닝빵. 잘 먹겠습니다.
누가 자가지고 완전 찌개졌어.
아, 눈 예쁘겠다.
누가 자가지고 완전 찌개졌어.
응? 어, 저거 우리 집에 저런 흉한 핑크가 들어오다니. 어제 냉장고 청소에 자네다. 뿅.
어, 어, 여러분, 전 지금 마감 중이에요. 오늘 이번 주말에 정말 한 거 없는 영상을 찍었는데요. 어떻게 재밌으셨나요? 아무튼 다음 영상도 재밌게 돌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생률 생률.
<laughs>
어, 어느 새색이 길어지지지지지 그림자 자를 따따라서서서서 땅거비비. <laughs>